숨소리가 거칩니다. 누군가 계단을 천천히 내려오고 있습니다. 한 걸음씩 내디딜 때마다 나무 바닥이 삐걱거리며 울음을 토해냅니다. 나가십시오. 차갑고 날카로운 목소리가 공기를 가릅니다. 제발, 제발 한 번만. 떨리는 목소리가 애원합니다. 하지만 대답은 없습니다. 그저 문이 천천히 닫히는 소리만이 울려 퍼질 뿐입니다. 쿵! 무거운 문이 완전히 닫힙니다. 그 뒤로 이어지는 침묵. 너무나 고요해서 심장 박동 소리까지 들릴 것만 같은 정적입니다. 바깥에서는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한 방울, 두 방울, 그리고 이윽고 억수같이 쏟아지는 폭우로 변합니다. 서른두 년, 서른두 년을 목이 메인 독백이 빗소리에 묻혀 사라집니다. 이 모든 비극은 십오 년 전 단 하나의 전화통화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십오 년 전 라디오에서는 경쾌한 트로트 음악이 흘러나옵니다. 부엌에서는 국 끓는 소리가 보글보글 울리고 도마 위에서 칼질하는 경쾌한 리듬이 이어집니다. 여보, 밥 다 됐어요. 밝은 목소리입니다. 억양에는 경상도 사투리가 살짝 묻어납니다. 어, 알았어. 거실 어딘가에서 신문 넘기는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들립니다. 그녀는 서른여덟 배 평범한 며느리였습니다. 이름은 박정희. 시어머니를 모시고 남편과 두 아들을 키우며 살아가는 평범한 가정주부였습니다. 엄마, 나 학원 가요. 조심히 가거라. 차 조심하고. 문이 열리고 닫히는 소리. 아들의 발소리가 멀어집니다. 시어머니는 안방에 계셨습니다. 칠십이 넘은 연세였지만 정정하셨습니다. 다만 최근 들어 깜빡깜빡 하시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어머님, 진지 드세요. 그래, 고맙다. 쟁반을 내려놓는 소리가 작게 울립니다. 평온했습니다. 지루할 만큼 반복되는 일상이었지만 그 속에는 안정이 있었습니다. 그날도 그랬습니다. 저녁을 먹고 설거지를 하고 빨래를 개고 남편이 퇴근하기를 기다리던 평범한 하루였습니다. 드르르 열쇠 소리가 들립니다. 다녀왔습니다. 남편의 목소리입니다. 평소보다 조금 낮게 가라앉은 음성입니다. 어서 오세요. 피곤하시죠? 씻고 오세요. 하지만 남편은 대답하지 않습니다. 현관에 멈춰선 채 숨소리만 들립니다. 여보, 정희 씨. 남편이 그녀를 이름으로 부릅니다. 결혼 후 처음 있는 일입니다. 앉으시오. 거실에 앉은 남편의 목소리는 낯설 만큼 차갑습니다. 무슨 일이에요? 그녀는 앞치마를 벗으며 남편 앞에 앉습니다. 심장이 조금 빨리 뛰기 시작합니다. 오늘 회사에서 전화가 왔어. 네, 어머니 명의로 된 통장이 있다고. 그 통장에서 돈이 계속 빠져나간다고. 숨이 턱 막힙니다. 그게, 그게 무슨 삼천만 원. 지난 삼 년 동안 조금씩 빠져나갔어. 남편의 목소리는 떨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너무 차분해서 더 무섭습니다. 여보, 오해예요. 저는 어머니 도장도 당신이 보관하고 있어. 통장도 당신이 관리하고. 하지만 정희 씨, 남편이 그녀의 말을 자릅니다. 나는 당신을 믿고 싶소. 하지만 어머니가. 뒤에서 문 여는 소리가 들립니다. 안방 문입니다. 내 돈 어디 갔어? 시어머니의 목소리입니다. 평소와 다릅니다. 날카롭고 적대적입니다. 어머님, 내 돈 네가 가져갔지? 내가 봤어. 내가 통장 들고 나가는 거. 어머님, 그건 생활비 찾으러. 거짓말. 네가 다 훔쳐갔어. 시어머니의 목소리가 점점 커집니다. 흥분이 고조됩니다. 진정하세요, 어머님. 제가 설명. 나가. 도둑년. 내 집에서 당장 나가. 귀를 찢는 고함입니다. 남편은 침묵합니다. 그저 무거운 한숨만 내쉴 뿐입니다. 그날 밤 그녀는 안방이 아닌 작은 방에서 잠을 청했습니다. 아니, 잠을 청한 것이 아니라 어둠 속에서 천장을 바라보며 눈을 뜬 채 밤을 지새웠습니다. 목 안쪽에서 무언가 뜨거운 것이 치밀어 올랐지만 그녀는 그것을 꾹 삼켰습니다. 울음을 터뜨리면 안 된다고, 참아야 한다고 스스로에게 되뇌었습니다. 이틀이 지났습니다. 그녀는 은행을 찾아갔습니다. 통장 거래 내역을 확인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손님, 이 통장은 삼 년 전부터 매달 백만 원씩 출금되었네요. 직원의 친절한 설명이 들립니다. 출금 장소는 어디죠? 강남구 대치동 지점입니다. 대치동. 그녀는 그곳에 가본 적이 없습니다. 시어머니도 마찬가지입니다. 출금하신 분은, 아, 이건 본인 확인이 필요한 사항이라. 제가 며느리예요. 시어머니 치매 증상이 있으셔서. 그래도 규정상 발걸음을 돌립니다. 하지만 나오면서 한 가지가 머릿속을 스칩니다. 대치동, 남편의 회사가 바로 그 근처에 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버스 안, 그녀는 창밖을 바라봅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아니, 보고 싶지 않습니다. 그날 저녁 남편이 퇴근했습니다. 여보, 물어볼 게 있어요. 뭐요? 돈 찾은 곳이 대치동이래요. 당신 회사 근처. 남편의 숨소리가 멈춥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침묵. 너무 길고 무거운 침묵입니다. 미안하오. 그 한마디가 모든 것을 말해줍니다. 남편은 고백했습니다. 사업 자금이 필요했다고. 친구와 동업을 시작했는데 돈이 부족했다고. 어머니 통장에서 조금씩 빌렸다가 나중에 갚으려 했다고. 왜 말을 안 했어요? 당신한테 짐 지우고 싶지 않았어. 그래서 저보고 도둑 취급받게 한 거예요? 목소리가 떨립니다. 분노가 아닙니다. 배신감입니다. 미안하오. 정말 미안하오. 하지만 미안하다는 말이 무슨 소용입니까? 시어머니는 이미 그녀를 도둑으로 낙인 찍었습니다. 동네 사람들에게도 말했습니다. 며느리가 돈을 훔쳐갔다고. 저 집 며느리, 시어머니 돈 훔쳤대. 어머 세상에. 그렇게 얌전해 보이더니 사람 얼굴에 뭐 쓰여 있나. 골목길을 지날 때마다 들려오는 수군거림, 등 뒤에서 쏘아지는 시선. 그녀는 고개를 들 수 없었습니다. 남편은 진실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어머니께 사실을 고백하지 않았습니다. 어머니가 치매가 심해지셨어. 지금 말해봤자. 그럼 저는요? 전 어떻게 되는 거예요? 조금만 참으시오. 참으라고. 또 참으라고. 그녀는 평생 참으며 살았습니다. 시집와서 시어머니 눈치 보며 남편 뒷바라지하며 아이들 키우며 자신을 지우고 살았습니다. 이제 도둑 누명까지 뒤집어 쓰고 참으며 살라는 것입니까? 당신이라면 이 상황에서 어떻게 했을까요? 이야기해 주세요. 한 달이 지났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집안일을 했습니다. 밥을 하고 빨래를 하고 청소를 했습니다. 하지만 입을 열지 않았습니다. 시어머니는 점점 더 심해졌습니다. 치매가 아니라 그녀에 대한 적대감이 심해진 것입니다. 도둑년이 아직도 내 집에 있네. 밥에 뭐 탔을지 몰라. 못 먹겠어. 경찰 불러야 해. 저년 감옥 보내야 해. 그리고 어느 날 그녀는 시어머니 방을 청소하다가 서랍장 깊숙한 곳에서 봉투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안에는 통장이 들어있었습니다. 시어머니 명의의 또 다른 통장이었습니다. 잔액은 오천만 원. 그녀가 모르던 통장이었습니다. 남편도 몰랐을 통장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오래된 편지 한 장이 있었습니다. 어머니께 제가 사업 자금으로 급하게 필요합니다. 잠깐만 빌려주십시오. 곧 갚겠습니다. 아들 올림. 남편의 필체였습니다. 하지만 날짜는 오 년 전이었습니다. 머릿속이 하얗게 변합니다. 오 년 전부터 남편은 시어머니께 돈을 빌렸습니다. 그것도 시어머니가 알고 있는 상태에서. 그렇다면 지금 시어머니가 보이는 반응은 무엇입니까? 치매? 아니면 문득 기억이 떠오릅니다. 한 달 전 시어머니와 남편이 나누던 대화. 애들 학원비가 너무 많이 들어. 어머니, 조금만 더. 저년 내보내. 돈만 축낸다. 그 순간 모든 것이 명확해집니다. 시어머니는 치매가 아니었습니다. 저녁이었습니다. 온 가족이 식탁에 앉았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봉투를 꺼내 탁자 위에 놓았습니다. 이게 뭐요? 남편이 묻습니다. 열어보세요. 남편이 봉투를 엽니다. 안에서 통장과 편지가 나옵니다. 남편의 얼굴이 굳습니다. 이게 어머님 서랍에 있었어요. 시어머니가 숟가락을 내려놓습니다. 네가 왜 남의 방을 뒤져? 도둑년이라며 경찰 부르시려던 분이 오천만 원이나 되는 통장을 숨겨두셨네요. 목소리는 떨리지 않습니다. 차갑습니다. 그게, 그건 시어머니가 말을 잇지 못합니다. 어머님은 치매가 아니셨어요. 처음부터 아드님이 돈 가져간 거 알고 계셨죠. 정희 씨, 남편이 그녀를 제지합니다. 왜요? 진실을 말하면 안 돼요? 전 도둑 취급받아도 되고 동네방네 소문나도 되고 고개 숙이고 살아도 되는데 왜 진실은 말하면 안 돼요? 처음으로 목소리를 높입니다. 어머님이 원하신 건 뭐예요? 저 내보내는 거죠? 아드님 재혼시키려고 저 내쫓으려는 거 아니에요? 입 닥쳐. 시어머니가 소리칩니다. 넌 며느리야. 며느리는 시어머니 말 들어야 해. 그게 도리야. 도리요? 도둑 누명 씌우는 게 도리예요? 네가 뭘 안다고. 네가 이 집에 뭘 했다고. 서른두 년이요. 그녀가 외칩니다. 전 이 집에서 서른두 년을 살았어요. 스무 살에 시집와서 지금까지 제 젊음 다 바쳤어요.
그런데 이렇게 버려지는 게 제 값이에요? 숨이 턱 막힙니다. 목 안쪽에서 뜨거운 것이 치밀어 오릅니다. 하지만 참습니다. 아직 울면 안 됩니다. 여보. 그녀는 남편을 바라봅니다. 당신은요? 당신은 뭐라고 할 거예요? 남편은 고개를 숙입니다. 대답이 없습니다. 그것이 대답입니다. 그날 밤 그녀는 짐을 쌌습니다. 많지 않았습니다. 서른두 해를 살았지만 그녀의 것이라고 할 만한 건 작은 가방 하나에 다 들어갔습니다. 문을 나섭니다. 계단을 내려갑니다. 한 걸음 한 걸음 나무 바닥이 삐걱거립니다. 뒤에서 아무도 붙잡지 않습니다. 현관문을 엽니다. 바깥에는 비가 내리기 시작합니다. 그녀는 우산도 없이 빗속으로 걸어갑니다. 발소리가 점점 멀어집니다. 그리고 집 안에 남은 것은 무거운 침묵뿐입니다. 그로부터 십오 년이 흘렀습니다. 남편은 사업에 실패했습니다. 빚을 지고 집을 팔았습니다. 시어머니는 진짜 치매에 걸렸습니다. 요양원 비용조차 감당하기 어려워졌습니다. 그리고 오늘 남편은 그 집 앞에 서 있습니다. 십오 년 전 아내가 나갔던 그 집. 하지만 이제는 그의 집이 아닙니다. 초인종을 누릅니다. 문이 열립니다. 익숙한 얼굴이 보입니다. 들어오세요. 차갑고 날카로운 목소리. 십오 년 전 그날 밤 비를 맞으며 나갔던 그 여자가 지금 이 집의 주인입니다. 앉으세요. 거실에는 고급스러운 가구들이 놓여 있습니다. 십오 년 전과는 전혀 다른 공간입니다. 정희 씨, 이제 그렇게 부르지 마세요. 그녀는 서류 봉투를 내밉니다. 어머님 요양원비 육 개월치 체납됐다면서요. 제가 대신 내드렸어요. 고맙소. 고맙긴요. 이제 갚으실 차례죠. 남편은 고개를 들지 못합니다. 댁에 남은 재산 조사해봤어요. 아무것도 없더군요. 다행히 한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녀가 또 다른 서류를 꺼냅니다. 이 집 명의를 제 앞으로 넘기세요. 그럼 용서해드릴게요. 그건 이 집 원래 어머님 명의였죠. 제가 샀어요. 십오 년 전에. 남편의 눈이 커집니다. 당신이? 네, 제가 샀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임대로 내놨다가 작년에 회수했죠. 어떻게? 궁금하세요? 제가 어떻게 돈을 벌었는지. 그녀는 미소 짓습니다. 차갑고 날카로운 미소입니다. 그건 다음에 말씀드릴게요. 지금은. 그녀가 펜을 내밉니다. 서명하세요. 남편의 손이 떨립니다. 하지만 그에게 선택권은 없습니다. 펜을 듭니다. 서류에 이름을 적습니다. 사각사각 펜 긁는 소리만이 정적을 깹니다. 됐습니다. 그녀가 서류를 회수합니다. 이제 나가셔도 돼요. 정희 씨, 다음에 또 오실 일 있을 거예요. 곧요. 남편은 고개를 숙인 채 문을 나섭니다. 문이 닫힙니다. 그녀는 창가에 섭니다. 남편이 골목을 따라 사라지는 뒷모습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조용히 중얼거립니다. 이제 시작이에요. 진짜는 이제부터예요. 그녀는 아직 모릅니다. 이 복수가 또 다른 비극의 시작이라는 것을, 그녀가 되찾은 그 집 지하실에 십오 년 전 감춰진 진실이 묻혀있다는 것을, 그리고 그 진실이 밝혀지는 순간 모든 것이 다시 뒤집힌다는 것을. 지하실 계단을 내려가는 발소리가 울립니다. 한 걸음씩 내디딜 때마다 시멘트 바닥에서 차갑고 텁텁한 공기가 올라옵니다. 손전등 불빛이 흔들립니다. 이게, 이게 대체. 떨리는 목소리가 어둠 속으로 흩어집니다. 벽 한쪽에 오래된 나무 상자가 놓여 있습니다. 먼지가 두껍게 쌓여 있습니다. 십오 년은 좋게 됐을 것 같은 흔적입니다. 뚜껑을 여는 소리, 삐걱. 안에서 봉투가 나옵니다. 여러 개의 봉투, 그리고 낡은 수첩 한 권, 수첩을 펼치는 바스락 소리. 천만 원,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숨이 멎습니다. 이건 시어머니 글씨. 수첩 마지막 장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며느리가 알면 안 된다. 절대로. 그 순간 뒤에서 계단 오르는 발소리가 들립니다. 거기서 뭐 하세요? 차갑고 날카로운 목소리. 돌아보지 못합니다. 온몸이 굳어버립니다. 이 모든 진실은 십오 년 전 그날 밤 빗속으로 사라진 여자가 알아서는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십오 년 전 집을 나온 그날 밤 빗소리만이 세상을 가득 채웠습니다. 그녀는 걸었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도 모른 채 그저 걸었습니다. 젖은 신발이 아스팔트를 밟을 때마다 물 튀기는 소리가 났습니다. 한참을 걷다가 버스 정류장 벤치에 주저앉았습니다. 삼십이 년, 그 시간이 한순간에 무너졌습니다. 새벽이 되어서야 비가 그쳤습니다. 그녀는 일어섰습니다. 살아야 했습니다. 죽을 수는 없었습니다. 복수를 해야 했으니까요. 첫 번째로 찾아간 곳은 은행이었습니다. 제 명의 통장 만들어주세요. 네, 신분증 주세요. 평생 남편과 시어머니 통장만 관리하다가 처음 만든 자기 명의 통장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찾아간 곳은 부동산이었습니다. 일자리 구해요. 뭐든 할게요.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서른여덟입니다. 음, 일단 청소 쪽은 어떠세요? 그렇게 시작했습니다. 낮에는 오피스텔 청소, 밤에는 식당 설거지. 손이 부르트고 허리가 끊어질 것 같았지만 멈추지 않았습니다. 일 년이 지났습니다. 그녀는 조금씩 돈을 모았습니다. 부동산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도서관에서 책을 빌려 밤새 읽었습니다. 이 동네가 개발된다고 우연히 들은 정보였습니다. 그녀는 모든 돈을 끌어모아 작은 상가 하나를 샀습니다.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미쳤나. 저 나이에 빚까지 내서. 하지만 이 년 후 그 상가는 세 배의 가격이 되었습니다. 오 년이 흘렀습니다. 그녀는 이제 세 개의 상가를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십 년이 되던 해 그녀는 옛집을 샀습니다. 시어머니 명의로 되어 있던 그 집을. 시어머니는 몰랐습니다. 사는 사람이 며느리인 줄은. 중개인을 통해 거래했고 모든 서류는 변호사 명의로 처리되었습니다. 이 집 임대 놓을 겁니다. 세입자 구해주세요. 그렇게 십 년을 임대로 내놨습니다. 그리고 작년 임대 계약이 끝나자 회수했습니다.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남편의 사업은 이미 기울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녀가 뿌려놓은 정보들이 하나둘씩 효과를 발휘하기 시작했습니다. 김 사장님 회사 요즘 힘들다던데, 거래처에서 발을 뺀대, 곧 망한다는 소문이. 소문은 소문을 낳았고 거래는 끊겼고 자금줄은 마른 샘처럼 말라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오늘 남편이 그녀 앞에 무릎 꿇었습니다. 서류에 서명을 받은 후 그녀는 지하실로 내려갔습니다. 십오 년 전 이 집을 샀을 때부터 한 번도 청소하지 않은 곳이었습니다. 청소를 시키지도 않았습니다. 무언가가 있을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손전등을 켭니다. 구석에 오래된 나무 상자가 보입니다. 다가갑니다. 심장이 두근거립니다. 십오 년 만에 느끼는 떨림입니다. 뚜껑을 엽니다. 안에서 봉투들이 나옵니다. 첫 번째 봉투를 엽니다. 통장입니다. 시어머니 명의의 통장. 하지만 그녀가 관리하던 통장이 아닙니다. 전혀 다른 통장입니다. 잔액 내역을 봅니다. 십오 년 전부터 매달 백만 원씩 입금되어 있습니다. 입금자는 남편. 숨이 막힙니다. 두 번째 봉투를 엽니다. 수첩입니다. 시어머니의 필체로 빼곡히 적혀 있습니다. 오늘도 아들이 백만 원 넣어줬다. 며느리는 모른다. 며느리한테 들키면 안 된다. 아들이 힘들어할 거다. 며느리를 내보내야 한다. 그래야 아들이 편하다. 페이지를 넘깁니다. 오늘 며느리 보고 도둑이라고 했다. 미안하지만 어쩔 수 없다. 아들이 사업 자금 필요하다고 했다. 며느리 내보내면 집 팔아서 줄 수 있다. 손이 떨립니다. 마지막 페이지. 며느리가 나갔다. 이제 집을 팔 수 있다. 아들아, 미안하다. 엄마가 이럴 수밖에 없었다. 수첩이 바닥에 떨어집니다. 한참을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지하실의 차가운 공기가 온몸을 감쌉니다. 모든 것이 계획이었습니다. 시어머니의 치매 연기, 도둑 누명, 동네 소문, 모든 것이 그녀를 내쫓기 위한 계획이었습니다. 그리고 남편은 알고 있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다 알고 있었습니다. 미안하오. 그날 밤 남편이 했던 말이 떠오릅니다. 미안하다고. 하지만 진실을 말하지는 않았습니다. 아내를 도둑으로 몰아가면서도 진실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목 안쪽에서 무언가 치밀어 오릅니다. 분노가 아닙니다. 서러움입니다. 서른두 년, 그 시간이 이렇게 가벼웠습니까? 그녀는 천천히 계단을 올라갑니다. 한 걸음 한 걸음 거실로 나옵니다. 창밖을 바라봅니다. 십오 년 전 이 창문 너머로 빗속을 걸어나갔던 자신이 보이는 것만 같습니다. 전화기를 듭니다. 번호를 누릅니다. 여보세요, 변호사님, 소송 준비해주세요. 무슨 소송 말씀이신가요? 사기죄, 그리고 명예훼손. 상대방은요? 전 남편, 그리고 전 시어머니. 전화를 끊습니다. 창밖에서는 비가 내리기 시작합니다. 십오 년 전 그날 밤처럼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법원에서 소환장이 날아갔습니다. 남편이 찾아왔습니다. 초인종을 누릅니다. 그녀는 문을 열어줍니다. 들어오세요. 남편은 초라한 모습입니다. 십오 년 전과는 다릅니다. 정희 씨, 소송을 취하해 주시오. 왜요? 어머니가, 어머니가 이제 진짜 치매가 심하시오. 재판 못 받으실 상태요. 그래서요? 제발, 이미 다 끝난 일 아니요. 그녀는 웃습니다. 차갑게. 끝났다고요? 아니에요. 이제 시작이에요. 정희 씨, 알아요. 제가 왜 이 집을 샀는지. 남편의 얼굴이 굳습니다. 지하실에 있던 거 다 봤어요.
통장도 수첩도. 그건 당신네 모자가 짜고 친 거였죠. 처음부터 끝까지 저 내쫓으려고. 남편은 고개를 숙입니다. 미안하오. 또 미안하다고요? 십오 년 전에도 그렇게 말했죠. 그녀가 다가갑니다. 당신 알아요? 제가 그날 밤 어디서 잤는지. 버스 정류장 벤치에서 잤어요. 오월인데도 추워서 덜덜 떨면서 목소리가 떨립니다. 그 다음 날부터 청소일 시작했어요. 하루에 열여섯 시간씩 일했어요. 손에 피나고 허리 끊어져도 쉬지 않았어요. 숨을 고릅니다. 왜 그랬는지 아세요? 살아남아야 했으니까. 당신네한테 복수하려면. 미안하오. 미안으로 되는 게 있나요? 침묵이 흐릅니다. 그녀가 봉투를 꺼냅니다. 이거 보세요. 안에서 서류가 나옵니다. 당신 사업 망한 거 제가 만든 거예요. 남편의 눈이 커집니다. 뭐라고? 거래처에 뿌린 소문 제가 만들었어요. 은행 대출 막은 것도 제가 손 썼고요. 그게 무슨 십 년이에요. 십 년 동안 준비했어요. 당신네 무너뜨리려고. 남편이 비틀거립니다. 의자를 잡고 겨우 중심을 잡습니다. 정희 씨, 당신이, 만약 당신이 그녀의 입장이었다면 어떻게 했을까요? 댓글로 이야기 나눠주세요. 남편이 쓰러집니다. 바닥에 주저앉습니다. 하지만 떨리는 목소리로 남편이 말합니다. 하지만 당신도 알아야 할 게 있어. 뭔데요? 어머니가, 어머니가 왜 그렇게까지 했는지. 돈 때문이죠. 당신 사업 자금 때문에. 아니요. 남편이 고개를 듭니다. 당신 때문이요. 네, 어머니가, 어머니가 당신을 질투했어. 귀를 의심합니다. 무슨 소리예요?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유언을 남기셨어. 이 집을 며느리한테 물려주라고. 숨이 멎습니다. 아버지가 당신을 좋아하셨어. 효부라고, 착하다고. 그래서 이 집을 당신 명의로 해주고 싶어 하셨지. 그게 사실이에요? 어머니는 그게 싫으셨어. 평생 지켜온 집을 며느리한테 빼앗긴다고 생각하셨지. 남편이 계속 말합니다. 그래서 당신을 내쫓기로 한 거요. 집을 팔아서 제 사업 자금 대려고. 하지만 당신이 나간 후에 어머니가 후회하셨어. 매일 밤 당신 이름 부르며 우셨어. 거짓말. 진짜요. 그러다가 진짜 치매가 온 거요. 죄책감 때문에. 그녀는 벽에 기댑니다. 모든 것이 흔들립니다. 시아버지의 유언, 시어머니의 질투, 그리고 그 죄책감. 그럼, 그럼 당신은요? 나는, 남편이 말을 잇지 못합니다. 나는 겁쟁이였어. 어머니와 당신 사이에서 선택하지 못한. 미안하오. 정말, 정말 미안하오. 이번에는 진심이 느껴집니다. 하지만 너무 늦었습니다. 남편이 돌아간 후 그녀는 다시 지하실로 내려갑니다. 나무 상자를 다시 엽니다. 맨 밑에 봉투가 하나 더 있습니다. 꺼냅니다. 편지입니다. 며느리에게. 시어머니의 필체입니다. 하지만 수첩과는 다릅니다. 떨리는 글씨입니다. 이 편지를 읽는다면 아마 내가 이미 이 세상 사람이 아니거나 정신을 잃은 후일 거야. 미안하다. 정말 미안하다. 너를 내쫓은 건 내 욕심 때문이었어. 집이 아까워서, 아들이 귀여워서. 하지만 네가 없는 집은 집이 아니더구나. 차갑고 텅 비었어. 아들도 변했어. 웃지 않아. 살아있는 게 아니라 그냥 숨만 쉬고 있어. 너를 찾았어. 몇 년 동안 찾았지만 찾지 못했어. 이 집을 너한테 주고 싶었어. 그게 시아버지 유언이기도 했고 변호사한테 부탁했어. 이 집 팔리면 너한테 편지 전해달라고. 하지만 너는 이미 이 집 주인이 되었구나. 잘했어. 강하게 살아남았구나. 미안하다. 그리고 고맙다. 편지가 손에서 떨어집니다. 그녀는 그 자리에 주저앉습니다. 울음이 터져나옵니다. 십오 년 동안 참았던 울음이 한꺼번에 쏟아집니다. 으, 소리 없이 울음을 삼킵니다. 하지만 눈물은 멈추지 않습니다. 복수는 끝났습니다. 하지만 승리가 아닙니다. 모두가 진 싸움이었습니다. 한참을 울고 나서 그녀는 천천히 일어섭니다. 계단을 올라갑니다. 거실로 나옵니다. 전화기를 듭니다. 여보세요, 변호사님. 소송 취하할게요. 네, 왜요? 그냥요. 이제 끝내고 싶어요. 전화를 끊습니다. 창밖을 바라봅니다. 비는 그쳤습니다. 하늘에 무지개가 떠 있습니다. 전화벨이 울립니다. 남편입니다. 받지 않습니다. 다시 울립니다. 이번에는 받습니다. 여보세요. 정희 씨. 어머니가. 네, 어머니가 돌아가셨어. 숨이 멎습니다. 오늘 아침에 편안하게. 전화기를 쥔 손이 떨립니다. 그러셨군요. 장례식장 주소 문자로 보내겠소. 네. 전화를 끊습니다. 그녀는 방으로 들어갑니다. 서랍을 엽니다. 오래된 사진 한 장이 나옵니다. 서른두 년 전 결혼식 날 찍은 사진입니다. 시어머니와 함께 찍은 사진입니다. 사진 속 시어머니는 웃고 있습니다. 어머님, 작은 목소리로 중얼거립니다. 이제야 편히 쉬시네요. 창밖에서는 새들이 지저귀입니다. 새로운 하루가 시작됩니다. 하지만 그녀는 알지 못합니다. 시어머니의 통장에 남은 오천만 원, 그 돈의 수익자가 바로 그녀로 지정되어 있다는 것을, 그리고 그 통장 계좌번호가 적힌 쪽지가 지금 우편함에 도착했다는 것을. 모든 복수가 끝난 줄 알았지만 진짜 이야기는 이제 시작입니다. 용서와 화해, 그리고 새로운 시작, 이 모든 것이 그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당신의 인생에도 이런 용서의 순간이 있었나요? 혹시 비슷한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